저는 단란한 사 인 가족의 가장입니다. 우리 집에는 마음씨 따뜻한 아내와 토끼 같은 첫째 아들, 그리고 이제 막 태어난 막내 공주님까지 오순도순 살고 있죠. 아내는 직장에 다니려 했지만 코로나십구로 아이들의 어린이집 생활이 쉽지 않아져 출근 계획을 미뤄야 했습니다. 외벌이로 회사에 다니면서 가족의 생계를 책임지는 일은 만만치가 않았습니다. 아끼고 아껴서 살아도 월급은 늘 스치듯이 빠져나가고 아이가 점점 자랄수록 갖고 싶은 게 늘어났지만 선뜻 사줄 수도 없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둘째를 임신 중이던 아내가 조심스럽게 말했어요. 돈이 많이 들 것 같아 참고 참았는데 치통이 너무 심하다고요. 당장 아내를 치과에 보냈는데 치료비가 만만치 않았습니다. 백만 원이 훌쩍 넘는 치료비를 감당할 수 없어 신용카드 할부를 끊었는데 또 다른 어려움에 부딪혔습니다. 임신한 아내가 다운증후군 고위험군으로 판정된 겁니다. 처음에는 아내가 괜찮을 거라고 아이는 무사할 거라고 씩씩하게 굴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불안해했습니다. 이런 아내를 위해 큰 돈을 들여 양수검사를 진행했는데 다행히 검사 결과 태아는 정상으로 판정받았습니다. 치과 치료비와 양수검사비가 쌓이니 카드 할부값이 무섭게 불어나 제 월급과 카드 지불 비용이 비슷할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그 와중에 임신한 아내는 배가 점점 불러 임부복이 필요해졌는데도 잠시 입으로 싸는 게 아깝다면서 제 옷을 입고 다녔습니다. 거울을 보며 우울해하다가도 눈이 마주치면 이렇게 입어도 당신 와이프 예쁘지 않아? 라며 웃을 때마다 가슴이 미어졌습니다. 입덧이 심해 잘 못 먹는 아내는 먹고 싶은 것이 있어도 돈 생각 때문인지 말을 잘 안 했습니다. 아내와 첫째에게 먹고 싶은 것, 입고 싶은 것 다 사라고 마음 놓고 말하지 못하는 상황이 너무 속상했어요. 우리 가족은 이렇게 계속 버겁게 살아야 하나 절망할 때 희망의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지난 오월에 신청한 근로자녀 장려금이 입금된 겁니다. 장려금으로 카드값을 모두 갚으니 희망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아내는 카드값 갚고 남은 돈으로 앞날을 위한 저금을 하자고 했지만 변변한 임부복 하나 없는 아내와 무럭무럭 자라 옷이 점점 작아지는 첫째가 신경 쓰였습니다.
남은 돈으로는 임산부용 옷과 레깅스, 그리고 첫째에게 꼭 맞는 따뜻한 겨울옷과 장난감을 하나 사주었죠. 겨우 오천 원밖에 하지 않은 장난감이었는데도 아이가 하루 종일 장난감 가지고 놀며 행복해하는 모습을 보니 절로 웃음이 나더라고요. 근로자녀 장려금이 없었다면 여전히 저는 카드값에 허덕이고 카드빚이 더 불어났을지도 모릅니다. 우리 가족은 몸도 마음도 유난히 춥고 긴 겨울을 보냈을지 모르고요. 비온 뒤에 땅이 굳는 것이었지만 단단한 땅이 되는 과정은 쉽지가 않았습니다. 우리 가족이 어려울 때 받았던 근로자녀 장려금 덕분에 땅이 조금 더 빨리 굳을 수 있었고 저는 다시 기운내고 살아갈 힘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이제 저는 다시 이런 어려움에 빠지지 않기 위해 더 계획적으로 돈을 관리하며 일하고 있습니다. 나를 더 단단하게 해준 근로장려금. 받은 만큼 행복하게 사는 가정을 이뤄나갈 겁니다.